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현재 저희 레이저스에서는 파이버 레이저 커팅기 싱글 테이블 모델 3kW 출력의 장비를 2,700만원 부가세 별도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레이저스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커팅기의 가격을 노출하고 지속적으로 홍보하고 있는데요. 최근 커팅기 문의가 많아짐에 따라서 판매로 많이 이어지고 있고요. 커팅기 구매 상담 시에 제가 자주 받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저희가 지금 할인 행사하고 있는 3kW 장비와 몇 년 전 구매하셨거나 외주를 맡기실 때 보셨던 고가의 커팅기를 비교하시는 질문도 있고요. 레이저 커팅기의 납기나 AS 관련 문의, 고장이 잦은 파츠 등의 질문들을 받습니다. 현재 보시는 장비는 3kW 싱글 테이블 파이버 커팅기 모델입니다. 이 장비의 커팅 가능한 소재는 대표적으로 스테인레스와 일반 철인데요. 대량 생산하실 때 기준으로는 스테인레스는 6T, 일반 철판은 13T 정도 두께를 커팅하실 수 있고요. 스테인레스 철판 6T와 일반 철판 13T를 커팅하시거나 이에 못 미치는 두께를 커팅하시는 게 목적이시라면 아주 적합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2,700만원짜리 장비가 있다는 걸 알게 되셨는데 웃돈을 들여서 더 비싼 장비를 구매하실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나 웃돈을 지불하고 구매하시려는 이유가 AS 때문이실까요? 저희 레이저스는 현재 30여 명 규모의 회사입니다. 사무 업무를 보시는 직원들을 제외하면 모든 직원이 커팅기 설치와 AS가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저조차도 영업사원이지만 납품과 AS 등의 업무를 병행하고 있고요. 제게 장비를 구매하셨거나 대여받으셨던 분들 중에는 제가 왜 이렇게 바쁘냐고, 오늘은 또 어디냐고 우스갯소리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레이저 커팅기를 만들어 오는 중국 공장에서 실제로 장비를 만들고 레이저 커팅기에 대해 능숙한 중국인 직원들이 항상 저희 회사에 상주하면서 저희의 업무를 같이 병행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커팅기에서 프로그램적으로 간단한 조작들은 언제든 저희 회사로 전화를 주시면 유선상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고, 저희가 직접 AS를 진행하고 관리하기 때문에 AS를 접수하셔도 빠른 시간 내에 현장에 방문하여서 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장이 잦은 부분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께서도 물론 아시겠지만 장비의 스펙마다 이 장비가 소화 가능한, 가동 가능한 범위가 있죠. 그리고 장비의 고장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 가이드도 물론 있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거는 파이버 레이저 커팅기 4T 미만 정도의 철판을 커팅할 때 100%는 아니지만 종종 생기는 일인데, 커팅한 부분이 이렇게 우뚝 솟는 경우가 있습니다. 커팅하시는 사이즈에 따라서 베드 밑에 잔재 서랍으로 철판에서 잘라낸 소재가 낙하할 수도 있는데, 기존 철판과 잘라낸 소재가 이 커팅기 베드의 블레이드 사이에 끼어서 우뚝 솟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우뚝 솟은 소재는 커팅기 헤드와 충돌을 유발할 수 있고, 이 소재와 충돌하게 되면 커팅 헤드의 고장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커팅기 사용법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릴 때 장비 오퍼레이터는 항상 커팅기에서 커팅 작업을 하실 때 리모컨을 주시고 커팅하는 과정을 보시면서 언제든 스탑을 누를 준비를 하시는 것을 기본 사용법이라고 권장을 하고 있는데, 커팅하시려는 철판이 5에 10자 같은 큰 사이즈시거나 그에 못 미치셔도 안에서 잘라내는 양이 많다면 항상 작업하시는 것을 보고 계실 순 없으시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는 4T 미만의 철판의 커팅 시에는 이 프로그램에 마이크로 조인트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을 사용하시는 방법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자르시는 디자인에 최대한 좁은 범위를 남겨두어서 커팅이 완전히 끝나지 않고 0.5mm라도 남겨서 철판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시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잔재 서랍으로 떨어지는 일도 없고, 커팅을 한 디자인을 0.5mm니까 손쉽게 손으로 떼서 회수하실 수도 있어요. 이러한 기능은 어떻게 보면 장비의 고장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실제 장비를 사용하실 때는 편의성을 위해 사용률이 낮은 기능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는 장비의 고장을 최소화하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한 건데, 모든 장비는 정해진 가이드에 따라 사용을 하시면 초기 불량이 아닌 이상 문제가 생길 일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이 입금되는 즉시 중국 공장에 오더를 넣어서 장비를 준비를 하는 시스템이고요. 계약 이행 보증이나 하자 이행 보증 등이 필요하시면 이 역시도 가능합니다. 파이버 레이저 커팅기 도입에 대해서 망설여지시는 부분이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 저희 회사로 문의하셔서 그런 궁금증을 해소하시고 보다 빨리 합리적인 금액의 파이버 레이저 커팅기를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